안녕하십니까? 우리 머니 패밀리 선생님 여러분. 선생님의 지갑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든든하게 채워드리는 노후머니 닥터입니다. 선생님, 혹시 우리나라 65세 이상 인구 중 하루에 다른 사람과 단 한마디의 대화도 나누지 않는 분들이 몇 명이나 되는지 아십니까? 보건복지부 통계에 따르면 그 수가 무려 150만 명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4분 중 1분 이상이 극심한 고립 상태에 놓여 있다는 뜻입니다. 더 무서운 사실은 이러한 사회적 고립이 흡연이나 비만보다 사망률을 더 높이는 치명적인 건강 위험 요소라는 연구 결과입니다. 외로움이 말 그대로 사람을 병들게 하고 죽음에 이르게 한다는 거죠. 우리는 평생 돈을 모으기 위해 건강을 해치고 이제 노후를 즐기려 하니 외로움이 우리의 건강을 다시 위협하는 기막힌 상황에 놓인 겁니다. 오늘 저 노후머니 닥터가 이 지독한 외로움의 고리를 끊어내고 나 혼자서도 얼마든지 부자처럼 풍요롭고 행복하게 사는 세 가지 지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참 많은 선생님들이 나이 들어서 무슨 친구를 사귀냐, 이제 와서 뭘 배우냐며 손사래를 치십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알려드릴 방법은요, 거창하거나 어려운 것들이 아닙니다. 우리 일상 속에서 조금만 생각을 바꾸면 얼마든지 실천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첫 번째 지혜, 돈이 되는 취미, 건강이 되는 취미를 만드십시오. 은퇴하고 나면 시간이 너무 많아서 주체를 못하겠다고들 하시죠. 그 시간을 그냥 TV 앞에서 흘려보내면 몸도 마음도 병들게 됩니다. 제가 만났던 69세 최 선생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은퇴 후 극심한 외로움에 시달리셨는데 우연히 동네 텃밭을 분양받아 상추며 고추며 작은 농사를 짓기 시작하셨답니다. 매일 흙을 만지고 햇볕을 쬐고 내가 키운 채소가 쑥쑥 자라는 모습을 보니 우울했던 마음이 사라지고 삶의 활력이 생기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직접 키운 신선한 채소로 밥상을 차리니 식비가 한 달에 10만 원 이상 줄었고 남는 건 주변에 나눠주니 인심까지 얻으셨죠. 땀 흘려 일하니 밤에 잠도 잘 오고 허리 아프던 것도 싹 나았다고 하십니다. 이게 바로 건강 재테크입니다. 텃밭 가꾸기, 동네 뒷산 오르기, 도서관에서 책 빌려 읽기, 이런 것들은 돈 한 푼 안 들이고 내 몸과 마음을 부자로 만들어주는 최고의 취미입니다. 두 번째 지혜, 과거를 추억하지 말고 내일을 공부하십시오. 많은 선생님들이 왕년에는 내가 어땠는데 하시면서 지나간 세월만 그리워하십니다. 하지만 과거에 갇혀 사는 것만큼 노년을 초라하게 만드는 것도 없습니다. 진짜 멋진 노년은요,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되는 삶을 사는 겁니다. 그러려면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이 나이에 무슨 공부냐고요?
학교 가는 공부가 아닙니다. 내가 즐거운 공부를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동네 주민센터에 가면 서예, 민요, 컴퓨터, 스마트폰 활용법 등 공짜나 다름없는 아주 저렴한 비용으로 배울 수 있는 강좌가 넘쳐납니다. 특히 저는 스마트폰 활용법을 꼭 배우시라고 권해드립니다. 스마트폰 하나만 잘 써도 은행 안 가고 송금하고 손주들과 영상통화하고 유튜브로 세상 돌아가는 소식도 다 볼 수 있습니다. 정보 격차 때문에 억울한 일 당하지 않으려면 세상과 소통하는 법을 배우셔야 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은 뇌를 자극해서 치매를 예방하는 최고의 보약입니다. 치매에 걸리면 한 달에 수백만 원씩 깨지는 거 다들 아시죠? 오늘 배우는 작은 지식이 내일의 엄청난 병원비를 막아주는 겁니다. 세 번째 지혜, 남에게 베풀지 말고 나 자신에게 투자하십시오. 우리는 평생 자식들을 위해, 가족을 위해 희생하며 살아왔습니다. 이제는 그 헌신과 사랑을 오롯이 나 자신에게 쏟아부을 때입니다. 친구들과의 밥 약속, 경조사 챙기느라 쓰는 돈을 아껴서 나를 위해 쓰세요. 평소에 가보고 싶었던 곳으로 훌쩍 여행을 떠나보세요. 비싼 해외여행 아니어도 좋습니다. 기차 타고 훌쩍 떠나는 강릉바다, 버스 타고 찾아가는 지리산 둘레길 얼마나 좋습니까? 큰맘 먹고 근사한 레스토랑에 가서 혼자 맛있는 식사를 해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하지만 곧 온전히 나에게만 집중하는 그 시간이 얼마나 평화롭고 행복한지 깨닫게 되실 겁니다. 나를 아끼고 사랑해주는 것, 이것이 바로 외로움을 이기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내가 나를 귀하게 여겨야 세상도 나를 귀하게 여겨줍니다. 선생님, 오늘 제가 혼자서도 행복한 노후를 보내는 지혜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마음의 문제를 다루는 것은 참 섬세하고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더 깊이 있는 위로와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얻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노년의 심리와 행복에 대해 아주 따뜻하고 지혜롭게 풀어낸 책 한 권을 제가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소개해 두었습니다. 이 책을 읽으시면 혼자인 시간을 축복으로 만드는 법을 배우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 머니 패밀리 선생님 여러분, 오늘 제가 드린 말씀 어떠셨습니까? 친구가 많고 자식들이 매일 찾아와야만 행복한 노후가 아닙니다. 오히려 불필요한 인간관계에서 벗어나 오롯이 나 자신에게 집중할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평화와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저 노후머니 닥터가 오늘 드린 말씀 다시 한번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라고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몸을 움직이는 생산적인 취미를 가져라. 건강과 돈 둘 다 잡을 수 있습니다. 둘째, 어제가 아닌 내일을 위해 공부하라.
배우는 즐거움이 외로움을 이깁니다. 셋째, 남이 아닌 나를 위해 돈과 시간을 써라. 최고의 투자는 바로 나 자신에게 하는 투자입니다. 선생님의 행복은 다른 사람에게 달려있지 않습니다. 바로 선생님 자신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우리 선생님들이 외로움을 이겨내고 당당하고 품격 있는 나홀로 라이프를 즐기시는데 작은 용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유익하고 힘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내용에 깊이 공감하셨다면 저희 채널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십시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